유튜브를 시작한 지 거의 3년 가까이 되어 가고 있는데요. 벌써 그렇게 많은 시간이 흘렀는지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구독자 수가 2300여 명 되는데요. 매일 늘었다 줄었다 하고 있습니다. 조회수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매우 형편없는 상황인데요. 그래도 저는 꾸준히 즐겁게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구독자가 2300명이 넘으니까 한 달에 수익이 얼마나 되느냐고 물어보곤 하는데요. 그게 굉장히 궁금한가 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유튜브로 수익을 보긴 봅니다. 그러니까 제 통장으로 구글 아시아에서 돈을 보내주긴 하는데요. 그게 수익금이 100달러가 넘어야 지급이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거의 4달에 한 번 정도 지급을 받고 있죠. 그러니까 4달에 한 13만원 정도 받는 편입니다. 수입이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건데요. 저는 그것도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나름 용돈을 받는 기분이기 때문입니다. 한 달에 3만원 정도 수익을 보는데요. 많은 사람들은 차라리 그럴 바에는 인형 눈을 붙이거나 폐지를 줍는 게 어떻겠느냐고 저에게 제안을 하는데요. 그래도 저는 그런 일보다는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고 사람들과 소통을 하면서 제 하루하루를 기록하는 게 훨씬 즐겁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글 쪽에 매우 감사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죠. 왜냐하면 제가 찍은 영상을 이렇게 평생 잘 보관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수익이 좀 더 많으면 좋겠지만 그건 제 욕심이고요. 제가 훨씬 더 좋은 품질의 영상을 만들려고 시간을 들이는 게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곳을 찍기도 하고요. 또 여러 가지 신제품을 먹어보고 또 맛보고 기록도 하는데요. 제가 해본 결과 새로 나온 신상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면 정말 반응이 좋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조회수를 보일 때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깜짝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서 함께 살고 있는 메추리와 복어, 달팽이, 개구리, 또 햄스터까지 이 친구들이 자라나는 모습을 이렇게 영상에 기록하는 게 굉장히 즐겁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을 해주시는데요. 언제나 생각하면 감사할 따름입니다.